오열과 구토, 설사를 유발하는 진드기 매개 바이러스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올해 첫 사망자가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 기후가 아열대화하면서 진드기류들이 살아가는데 점점 유리한 환경으로 아마 변하고 있는 걸 거예요.
초미니 진드기 해서 이 공포스럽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사실은 여름보다 봄이 더 무서워요. 진드기가 봄에 이제 산란을 하고 진드기들이 쫙 나오면 그때가 사실은 물리기 가장 쉬운 때거든요. 진드기는 기본적으로 두 종류거든요. 하나는 참진드기과, 또 하나는 말랑진드기과라고 우리말로도 이제 이름 붙였는데, 참진드기과는 영어로는 Ixodidae라고 부르는데 등껍질이 좀 딱딱한 진드기예요. 피를 많이 빨면 약간 등껍질이 쪼글쪼글해지면서 이렇게 커지거든요. 언뜻 먼 데서 보면 건포도처럼 보입니다. <laughs> 근데 말랑진드기는 머리 부위만 빼놓고 몸 전체가 보드라운 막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걔네들은 피를 많이 빨면 팽팽한 피공처럼 돼요. 근데 진드기한테 한번 물렸다고 해서 무조건 병을 얻는다든가 그런 건 아닙니다. 모든 진드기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우리 몸에 전달하는 그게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거든요. 확률로 보면 뭐 한 십 퍼센트 미만 뭐 이런 정도인데, 문제는 가끔 가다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는 분들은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게 이제 걱정인 거죠. 제 경우에는 뭐 하도 많이 물리니까 물리면 물려라 그리고 그냥 반팔 입고 맨날 정글에 돌아다녔지만, 정글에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는 우리가 늘 경고를 하기는 합니다. 되도록이면 긴팔 입고 소매 타이트한 그런 걸 입고 양말도 꼭 잘 신고 그러시라고. 미국 대륙의 경우에는 라임병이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가 돼 있습니다. 그 사슴류를 통해서 진드기에게 물려서 박테리아가 옮기는 질병인데요. 사망하는 분들이 제법 해마다 있기도 하고 감염률이 워낙 높아서 미국 사람들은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집이 숲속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집 동네 근처에서 산책하다가 한두 마리에 물려서 라임병에 걸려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그래서 미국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제가 스미소니안 열대연구소, 바로 콜로라도 아일랜드라는 섬에 있는 열대연구소에서 제가 박사학위 연구를 거기서 주로 했는데, 섬이니까 고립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이제 보호구역으로 만들고 나니까 거기에 동물들이 굉장히 잘 보호를 받아가지고 페카리라고 부르는 좀 작은 멧돼지 종류, 또 뭐 맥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영어로는 tapir라고 부르는 마치 코끼리 코처럼 이렇게 길쭉한 코를 갖고 있는 동물, 포유류가 그 작은 섬에 굉장히 많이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또 많겠어요? 진드기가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파나마 열대연구소에 있을 때 저희들이 늘 하던 게 있거든요. 저녁 먹기 전에 식당 앞에 이삿짐 쌀 때 쓰는 청테이프에다가 자기가 산에서 묻혀가지고 온 진드기를 청테이프에다가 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자기 이름 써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다 붙여놓는 거예요. 그래서 쓱 들어오면서 오늘의 승자는 해갖고 딱 승자하면 그 친구에게 맥주 한 병을 갖다 주는 겁니다. 제가 거의 매일 먹었어요. 제 미국 이름이 제이인데, 우와, 오늘은 제이를 꺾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게 뉴스였으니까요. 왜냐하면 저는 주로 쓰러져서 썩어가는 나무 주변에서 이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진드기가 주로 번식하는 데가 그런 곳이거든요. 저는 거기서 몇 시간씩 매달려 있으니까 아주 쉬운 목표물이 되는 거죠. 제가 한 삼천 몇백 마리까지 기록을 했었는데요. 돌아오면 그 정도가 제 몸에 다 들러붙어 있어요. 그렇게 많이 물렸는데 왜 저는 멀쩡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해요. 얘네들은 주둥이를 살 안에다가 박은 거거든요. 근데 그 주둥이가 작은 톱날 같은 게 반대방, 몸의 방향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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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어요. 그래서 어디다가 찌르면 이게 잘 안 빠지는 거죠. 근데 그거를 그냥 잡고 훅 빼면 뾰족한 돌기들이 몸 안에 다 탁 떨어져서 남아요. 잘못하면 염증이 생겨요. 한두 마리면 진드기의 머리 부위를 이렇게 위아래로 잡아가지고 아주 일정한 힘을 주고 뽑아야 돼요. 그걸 몇백 마리를 무슨 재주로 그렇게 하나하나 다 빼요. 나는 그럼 저녁을 못 먹어요. 에라 모르겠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청테이프로 막, 막 떼는 거예요. 그럼 며칠 있다 보면 뭐 이런 데 부어오르기도 하고 며칠 있으면 또 가라앉고. 저는 진드기에 관한 한 면역력이 굉장히 높은 사람인가 봐요. 그걸 제가 요즘 절감하는 게, 지금 뭐 성묘 갔다가 아니면 숲에 놀러 갔다가 피크닉 갔다가 물려서 사망하는 분들까지 나오잖아요. 그분들이 뭐 몇백 마리한테 물렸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들은 되게 취약한 거죠.
질병관리청이 올해 이 참진드기 발생 관련해서 경고를 조금 강하게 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는 심각한 건가요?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 기후가 조금씩 조금씩 아열대화 하면서 아마도 예전보다는 진드기류들이 살아가는데 점점 유리한 환경으로 아마 변하고 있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라임병을 감염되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도 열대지방하고는 비교가 안 되거든요. 뭐 열대는 가면 그냥 같이 살아요. 하도 많이 물려서 진드기가 이런 데 붙어 있는 거는 전 뭐 이상하지도 않아요. 그런 걸로 봐서 아마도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온난화하면서 진드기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참진드기류는 생태계에 따라서 숙주의 다양성이 다르거든요. 제가 석사 연구로 한 키티웨이크 갈매기의 경우에는 알래스카라는 극지 환경에 있다 보니까 숙주가 다양하지 않거든요. 갈매기에 붙어 살다가 떨어져서 나와서 번식하고 또 다른 갈매기에 올라타고 뭐 거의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온대로 갈수록 또 그리고 열대로 갈수록 숙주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동물에 올라탔다 내렸다 올라탔다 내렸다 이런 걸 반복하는데, 최근 연구 결과, 조사 결과들에 보면 이제는 우리나라도 예전에 비해서 한 이십 년 전에 비해서 산에 동물이 제법 많잖아요. 진드기가 살아갈 수 있는 중간 숙주들이 많아진 바람에 예전보다는 조심하셔야 되죠. 예전에는 뭐 어쩌다 한번 이게 뉴스거리가 됐는데, 성묘 끝나고 난 다음에 가끔 뉴스에 나오잖아요. 참진드기에 물려서 병원으로 이송됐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만, 어쩌면 지금은 뉴스거리가 될 수도 없을 정도로 제법 빈번하게 벌어지는 일이 됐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런 진드기류의 어떤 면역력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괜히 객기를 부리시는 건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하시고요. 복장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쓰셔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드기의 입장에서 보면 동물이 많아지고 그래서 그들이 피를 빨 수 있는 목표가 많아지면 뭐 진드기의 입장에서는 참 좋은 거잖아요. <laughs> 근데 저도 어쩔 수 없이 가끔은 그 지나치게 많은 진드기에 감염돼 있는 동물을 보면 아 진짜 가슴이 많이 아파요. 파나마에서 제 아내가 한번 저를 보러 오겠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한 한 달쯤 와 있는다 그래서 집을 하나 빌리려고 집을 봐주는 그걸로 이제 빌린 거죠. 그 집에 개가 한 마리 있었어요. 개도 우리가 돌봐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검은 털 제법 큰 개였어요. 근데 하루 제가 숲에 갔다가 오후에 집에 왔는데 수도가에서 난리가 났더군요. 우리 한 사람이 그 개를 목욕을 시키는 상황이었어요. 그 개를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다 보니까 진드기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그걸 뭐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거품으로 질식시키는 방법을 생각해 낸 거죠. 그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수체가 막혔습니다. 거기서 떨어져 나온 진드기들이 수체가 막힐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이 나오더라고요. 기생충의 삶이라는 게 많은 분들은 기생충의 입장에서 바라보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기생충을 연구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종종 기생충의 입장에서도 관계를 보기는 합니다. 그런데 아이고, 또 적당히 해야지. 너무 많이 새카맣게 들러붙어 있는 걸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인간은 그런 삶을 살지 않는 거고요. 저 자연에 살고 있는 정말 많은 동물들은 그냥 기생충으로 범벅이 돼 있어서 그냥 삽니다. 그것도 삶의 현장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면이 있지만, 지나치게 많은 기생충에 덮여 살고 있는 동물들을 가끔씩 보게 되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 정도로 지금 여러분이 당하는 건 아니시겠지만 면역력이 부족하신 분이면 한 마리에게만 물려도 치명적인 결과를 빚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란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몇천 마리에 물려본 놈이 한 마리에도 물리지 마시라고 얘기하려니까 조금 <laughs> 이상하긴 한데 저하고 다르실 테니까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I love you.